우리 엄마 손 다쳤어.
What happened?
서랍에 긁혔다.
I scratched it on이지, on. 접촉하잖아.
네, 동생이 서랍 모서리에 긁혀서 피가 났더라고요. 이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대화를 나눴습니다만 일단은 scratch라는 동사가 있죠. 우리가 뭐 다리가 가려워서 긁는 거 혹은 차를 긁는 거 다 scratch를 쓰실 수 있습니다만 목적어 자리에 신체 부위를 넣어주시면 그 부분을 긁혔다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가 있죠. 여기서 확장을 해서 우리가 다치는 게 뭐 뜨거운 걸 만져서 델 수도 있고 날카로운 거에 베일 수도 있고 부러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. 그 동사들을 활용하는 방법이 전반적으로 비슷합니다. 동사를 쓰시고 그 뒤에 신체 부위를 넣어주시면 그 부분을 그러한 방식으로 다쳤다. 예를 들면 break, 무언가를 망가뜨리다죠. 목적어 자리에 my leg, 그래서 I broke my leg 하면 다리가 부러졌어요. While playing football, 축구하다가 다리가 부러졌다. Burn, 뭔가를 태우거나 타거나 하는 거죠. 역시 신체 부위, 예를 들면 finger 넣어주시면 I burned my finger, 손가락을 댔다는 뜻입니다. 뜨거운 걸 만지면 화상을 입으시겠죠. 접촉하겠죠. 전치사 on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. Cut, 뭔가를 자르다인데 I cut my finger 하게 되면 손가락을 베었다. 이때도 날카로운 유리 조각 같은 걸 만지면 베겠죠. I cut my finger on the glass. 그리고 이런 다치는 거 가장 큰 카테고리가 hurt가 되겠죠. Hurt도 I hurt you, 내가 너를 다치게 했다. I hurt your feelings, 감정을 다치게 혹은 상하게 했다. 이렇게도 물론 쓰실 수가 있고요. I hurt my back, 허리를 다쳤다. 신체 부위를 넣어주시면 그 부분을 다쳤다. 구체적인 신체 부위 대신에 oneself라는 I를 넣어주실 수도 있습니다. You're gonna hurt yourself. 너가 너 자신을 다치게 할 것이다. 즉, 너 그렇게 하면 다친다. 비슷한 성격의 단어들이 활용하는 방법이 비슷하다는 걸 기억하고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